어, 산불로 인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고통받는 땅에 위로를 주시고 회복을 주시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어, 주신의 말씀의 핵심을 가지고 어, 큰 환난을 당한 안동 땅과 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으로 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수요 예배를 해야 되는데 너무나 상황이 신중, 어, 엄격하고 또 너무나 또 심해서 아직도 지금 어, 불이 에, 동네를 덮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합심해서 하나님께 긍휼을 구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오늘 긴급 기도의 시간으로 가졌습니다. 엘리야 시대 때는 이스라엘 땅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어요. 물론 그 비가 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우상 숭배자 아합과 이세벨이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을 숭배하게 했기 때문에 그 징계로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지 않게 하셨습니다. 이 아합의 아버지는 오므리거든요. 오므리. 이 오므리부터 시작되는 왕조를 오므리 왕조라고 합니다. 네 명의 왕인데 이 오므리 왕조는 특징이 있어요. 두 가지 특징인데, 첫째는 정략 결혼을 통해서 나라를 굉장히 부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므리는 왕이 되자마자 쿠데타를 내가서 왕이 되거든요. 왕이 되자마자 시돈공주 이세벨과 자기 아들 아합과 결혼을 시켰어요. 정략 결혼이 정치적인 결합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시돈은 페니키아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나라였습니다. 이 페니키아는 무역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군사력도 막강하고 돈도 많고 어쨌든 이 그때 페니키아가 빛나는 그런 나라였어요. 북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시돈하고 페니키아하고 정략 결혼하는 것은 그 페니키아 위쪽에 있는 아람이라는 강대국을 견제하기 위한 아주 좋은 전략이었어요. 그래서 정략 결혼한 겁니다. 나라를 안정화되게 만들고 부강하게 하기 위해서 정략 결혼한 게 된 거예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느냐? 나라가 굉장히 부유해졌어요. 나라가 부유해지니까 아합이, 그때 왕이 아합이었는데 아합이 강력한 왕권을 가지게 됩니다. 고대에는 강력한 왕권을 가지는 것만큼 이 나라를 통솔하는 힘이 없거든요. 아주 강력한 왕권을 가지게 돼요. 두 번째, 이 정략 결혼을 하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전, 정략 결혼을 하면 비슷한 현상들이 계속 벌어집니다. 이 솔로몬 때도 그랬거든요. 시돈 공주 이세벨이 시집 올 때 자기가 섬기는 시돈의 신들을 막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 정략 결혼 때문에 나라는 잘 살게 되었는데 북이스라엘 땅에 우상이 숭배, 이 우상 숭배가 창궐해졌단 말이에요.
그 솔로몬도 그랬잖아요, 그죠? 어, 많은 나라들하고 이렇게 연을 맺어가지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우상들을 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때 아합이, 아합이 다스릴 때 나라의 분위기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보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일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엘리야와 대결을 했는데 엘리야는 한 명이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몇 명이었다고요? 팔백오십 명이었어요. 그 정도로 나라의 분위기가 치우쳐 있었다 이 말이에요. 세 번째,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오므리 왕조의 특징입니다. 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십팔 장 삼 절 사 절 볼까요? 십팔 장 삼 절 사 절 한번 띄워주실까요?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자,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여호와의 선지자들 어떻게 했다고요? 죽였단 말이에요. 죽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오바댜가 믿음이 있으니까 여호와의 선지자 백 명을 오십 명, 오십 명씩 나누어 가지고 굴에 숨겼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선지자 다 죽이는 거예요. 우상숭배가 창궐하니까 이세벨이 하나님의 사자들을 죽이는 일에 이걸 뭐 목숨 걸고 하는 겁니다. 서슴지 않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북이스라엘 땅에 역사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그 땅을 징계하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땅이 무너지는 것은 경제가 불안해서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돈을 못 벌어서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그 땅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가 없기 때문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교회가 무너지잖아요. 교회가 타락하잖아요. 그럼 그 땅도, 그 민족도, 그 나라도, 그 사회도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다 무너집니다. 이걸 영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되고, 이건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표지들을 보여주시거든요. 하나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게 하셨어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합이라는 왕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악합니다. 더 악하게 나라를 다스리는 거예요. 나봇의 포도원 사건, 이십일 장에 가면 나봇의 포도원 사건, 억울하게 누명을 씌워가지고 나봇을 죽여버린, 그 포도원을 빼앗는 거예요. 엘리야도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이세벨이. 그래서 엘리야가 호렙산으로 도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징계를 해도 이 악한 사람이 얼마나 악한지 이거 회개를 안 한단 말이에요. 자, 이 정도 하시고 오늘 본문을 보실까요? 오늘 말씀은 네 가지 주제를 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상황은 너무나 절망적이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희망을 노래해야 된다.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상황이 아, 너무나 절망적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희망을 노래하라. 사십일 절입니다. 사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엘리야는 아합에게 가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이렇게 선포했어요. 열왕기상 십팔 장을 여러분 오늘 가서 한번 보십시오. 상황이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합은 여전히 복종을 일삼고 있고 비가 오지도 않았어요. 뭐 이게 나아질 기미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상황이 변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엘리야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을 선포하는 거예요. 놀라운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 가뭄의 땅에, 이 절망의 땅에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비 소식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아무리 세상이 절망적일지라도 복음을, 복음에, 복음을 품고 희망을 선포해야 됩니다. 소망을 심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교회가 소망을 놓치면 안 돼요. 희망을 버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 그래서 희망이 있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교회에 희망이 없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소망을 잃어버리면 정말 그 땅을, 그 땅은 끝장나는 겁니다. 그, 그런 땅이 어디 있어요? 북한 땅이잖아요. 북한 땅이 끝장났잖아요. 하나님을 잘 섬겼던 그 한국의 예루살렘이라는 그 저 평양이 하나님을 버리는 일을 했을 때 그 땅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없어지면 그 땅 무너져요. 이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을 더욱 깊이 신뢰하면서 이 땅에 은혜의 비가 내릴 것이라는 것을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큰 비 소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은혜의 단비가 올 줄 믿습니다.
다 포기하더라도 교회는 포기하면 안 돼요. 끝까지 이걸 희망을, 하나님의 희망을 붙들어야 된다. 두 번째, 오늘 엘리야의 모습을 잘 보십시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해야 돼요. 얼굴을 어디에 넣었다고요? 그럼 이상한 이상한 모습이 됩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얼굴을 무릎 사이에 한번 넣어 보십시오. 자, 사십이 절입니다. 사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어디에 넣었다고요? 여러분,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다는 것은 정말로 절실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지금이 그 시기입니다. 지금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함과 우리의 절실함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그리고 절실하게 기도한다는 것은 모든 일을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믿으십니까? 불러보십시오. 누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비행기가 많으면 뭐예요? 헬기가 많으면 뭐예요? 사람이 많으면 뭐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지금은 기도할 때다. 지금 뭐 할 때라고요? 기도할 때다. 나라가 어렵고 사회가 혼란스럽고 그리고 재난이 있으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늘 엘리야처럼 무릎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하는 자세로 겸손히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긍휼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해결해야 돼요. 믿으십니까? 사십삼 절도 볼까요? 사십삼 절. 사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몇 번 가라고요? 비올 기미가 안 보입니다. 비올 기미가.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자기 사환에게 바다 쪽에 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반응이 없나 살펴보라는 거예요. 없어요, 없어. 아무리 기도해도 없어요. 안 나타나요. 한 번 기도하고 두 번 기도하고 안 나타나요. 근데 몇 번을 살피겠다고요? 여러분, 일곱 번, 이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일곱은 완전수거든요. 하나님이 어떻게 할 때까지? 마음에 들 때까지 기도했다는 거예요. 엘리야는 한 번 기도하고 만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응답할 때까지 기도해야 돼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응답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작은 사인이라도 그것을 응답으로 삼고 절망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일어서라는 겁니다. 작은 사인이라도. 사십사 절, 사십사 절 읽어볼게요. 시작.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엘리야는 사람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나는 것을 어떻게 응답으로 여겼어요? 저는 이 장면이 굉장히 중요한 장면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합에게 여기를 떠나라고 주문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아합이 갈멜산에 있기 때문에 산에서는 물이 내려오면 금방 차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화를 당하지 않도록 내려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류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작은 사인들을 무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작기 때문에, 너무나 미미하기 때문에, 너무나 하찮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때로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미리 아주 작은 사인을 통해서 예견하실 때가 많아요. 엘리야는 어떻게 했느냐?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의심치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 삶에 일어나는 작은 일들을 하나님의 역사와 연결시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내 삶에 일어나는 작은 일들을 하나님의 역사와 연결시킨다고요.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작은 일들을 그저 우연으로 치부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은 아무도 관심이 가지지 않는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도 그것을 하나님의 응답으로 생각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동방 박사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별의 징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다 봐서 하늘만 보면 그 별을 볼 수가 있었으니까 다 봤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사인으로 받고 예수를 찾아왔던 사람들은 동방 박사밖에 없어요. 그 옆에 사는 사람들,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은 아기 예수를 만나지 못했을 뿐만 아니고 헤롯 같은 사람은 그 별을 보고도 예수를 죽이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인간의 가능성을 믿지 마시고 하나님의 가능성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모든 일이 해결됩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눈에 펼쳐지는 상황들, 어두운 상황들, 이게 속으면 안 됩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더욱 그분을 의지해야 됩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어려움은 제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이 나라와 민족을 제자리로 돌려놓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이걸 믿는다면 절망해서는 안 돼요. 계속 우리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 어디 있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야 돼요. 마지막 네 번째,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여러분, 곧 비가 올 줄 믿습니다. 기쁜 소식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서 허리를 동이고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길을 끝까지 다름질해 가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서 마차를 몰고 가는 아합보다 더 빨리 뛰는 거예요. 더 열정적으로 뛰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신앙생활 하면 안 돼요. 이런 위기들을 딱 겪을 때마다, 아, 주님, 내가 너무나 안일했습니다. 다시 허리를 동이고 엘리야 앞에서 뛰었던 그 어, 아합 앞에서 뛰었던 엘리야처럼 그런 그런 불같은 심정을 가지고 이 시대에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고, 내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럼 당하지 아니하도록 나의 달려갈 길에 이 주신 이 경주를 끝까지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너무 절망하지 마십시오. 다시 힘을 내고 기도하고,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우리가 가서 불을 끌 수 없습니다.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자리에서 기도하고 우리 자녀들을 잘 기르고 내 맡은 일들을 잘 해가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줄 믿습니다.